저는 37살이고요. 김다정입니다. <laughs> 저는 연기만으로 먹고 사는 배우가 <laughs> 되고 싶어요. 사실 그렇잖아요. 직업이라는 게 내가 하는 일로 그러니까 내 노동력을 제공하고 거기에 맞는 이제 대가를 지급받는 거잖아요. 그걸로 내 삶을 영위해 나가는 건데 사실 제가 지금 배우인가라고 생각을 했을 때 아직 그 지점까지는 못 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는 끊임없이 지금 알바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일인 이 연기만으로 <laughs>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고, 또 그러기 위해서는 저한테 지불되는 그 이제 소중한 돈이 아깝거나 부끄럽지 않도록 그만큼 또 열심히 잘하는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. <laughs>